그 추운 겨울 광장을 지키며 만들어준 180석은 포악한 탐욕이 되고 스스로를 괴멸시키는 암종이 되고 말았습니다. 소중하게 지켜왔던 민주, 공정, 평등, 정의, 상식의 가치를 잃은 민주당엔 이제 권력을 향한 욕심만이 난무하고 있습니다. 급기야 인류의 보편적 가치인 평화마저 저버리고 외세의 침공을 당해 온 국민이 용감하게 맞서고 있는 우크라이나와 그 지도자를 비판하고 조롱하며 전 세계의 지탄을 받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우리는 이제 변질되고 오염된 민주당을 향해 매를 들려 합니다. 민주당이 만들어 놓은 적폐가 대한민국과 국민을 병들게 하기 전에 최선을 다해 막으려 합니다. 진영 논리에 매몰되어 불의를 보고도 외면하고 감싸는 비겁함이 아닌 불의를 불의라고 말하고 그것을 바로잡기 위해 싸우는 것이 김대중의 정신이고 노무현의 마음이며 문재인의 의지라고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20대 대통령 후보자 윤석열 후보를 지지 선언합니다. 정치 초년생이지만 미숙하지만 권력에 굴하지 않고 소신을 지켰던 그 용기에 희망을 걸어봅니다. 그 강직함으로 불법을 응징하고 공의를 세워주길 기대합니다. 약자와 말 못하는 짐승을 향한 그의 측은지심과 겸허함에 우리의 마음을 얹어봅니다. 그 따뜻한 마음으로 상처받고 고통받는 국민의 아픔을 보듬길 바라봅니다. 디지털 전략팀은 2022년 20대 대선에서 윤석열 후보자를 응원하며 그의 당선을 위해 최선을 다할 것임을 선언합니다. 이번에는 2번이 이깁니다. 디지털 전략팀은 기호 2번 윤석열을 지지합니다. 2022년 3월 4일 더불어민주당 SNS 조직 디지털 전략팀 팀원 일동.